그래, 나 조선시대 사람이다. 왜?
조선시대 인물 아니세요?
어? 보자.
혹시 쌤 국민학교 세대인가요?
닥쳐. 자, 나 국민학교 졸업했어.
진짜요?
<laughs> 그렇게 웃지 마. 어?
할아버지?
내 바로 다다음 해인가 바뀌었어.
그 유치원도 없던 시절 맞죠?
막차야, 막차. 유치원 있었어. 나도 유치원 나왔어. 뭔 소리야. 어? 4명 학생 ABCD한테 다 같은 종류의 사인펜이 14개. 이거 아까 그거구만. 같은 종류의 사인펜이야. 그러면은 개수만 중요하다는 얘기잖아.
네.
맞지? 다음 규칙에 따라 남김없이 나눠주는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자, ABCD가 있어. 이게 심화가 아니구만 보니까.
쌤 뭐지?
각 학생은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으라 그랬고 받는 사인펜의 개수는 9개 이하래.
아니 개노도 오행시 같은
되지? 9개 이하? 9개 이하, 오케이. 적어도 한 학생은 짝수개의 사인펜을 받으래. 그럼 모두 홀수 받는 걸 빼라. 그지? 해봅시다. 일단 한 개 이상의 사인펜을 받으라 그랬으니까 여기 A개, B개, C개, D개 받았다고 치고 다 더하면 14개야. 맞지? 그지? 근데 어떻게 돼야 돼? 한 개 이상은 다 받아야 돼. 그럼 4 빼면 되겠지? 그럼 일단 4에 70이야. 전체 경우의 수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여기서 생각하세요. 9개 이하라 그랬으니까 9개 초과하는 거 찾자 이제. 그치? 9개 초과하는 거 찾아보자. 9개 초과하는 게 뭐 있냐면 9개 초과하면 10개부터 하면 될 거 아니야. 뭔 놈이 10개 받았지? 이거부터 해볼게. 알았지? 최대로 11개까지 받을 수 있네? 그지? 최소한 한 개는 받아야 되니까. 이러면 14개잖아. 맞지? 그러면 10개 받은 케이스는 10개, 2개, 1개, 1개랑 11개, 1개, 1개, 1개가 있을 거야. 그지?
네.
그러면 이거의 순서쌍의 개수를 한번 따져볼까? 야, 10개 받은 새끼가 누구야? 4가지. 야, 2개 받은 새끼가 누구야? 3가지. 나머지는 1개 받았으니까 됐고, 됐지. 그럼 이런 게 12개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야, 이거. 요거는 11개 받은 새끼가 누구야? 하면은 4가지 만큼 있겠지. 그래서 16개는 뺄게. 알았지? 됐지? 예. 9를 초과하는 경우로 계산했어. 그게 16개 나왔어. 됐지? 16개는 뺐어.
그 다음에 모두 홀수인 경우도 빼볼 거야 이제. 됐지? 모두 홀수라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자, 쉬워 쉬워 쉬워. 모두 홀수면 a를 내가 2x 플러스 1로 잡을 거야. 그리고 x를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버리면 x가 0일 때 1, x가 1일 때 3, 2일 때 5, 7, 9 이렇게 다 홀수지. 네, 그런 식으로 잡아. 2y 플러스 1, y 0 이상, 2z 플러스 1, z 0 이상, <clears throat> 2w 플러스 1, w 0 이상 이런 식으로. 됐죠? 응, 다 더해서 14래. 오케이. 자, 1 다 날려. 10. 자, 2 다 날려. 5. 응. 음화정 4개 합이 5, 4H5. 그치? 이것도 뺄 건데 잠깐만, 잠깐만. 근데 동시에 빠진 게 있네. 그지? 여기에 이거는 다 홀수잖아. 그지? 이 4개 동시에 빠졌지. 그래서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 뺄 생각인데 이게 동시에 있으니까 이거 한번 빼서 전체에서 뺄 거야. 이해돼? 예, 그래서 여기가 12 플러스 4 플러스 4H5에서 4를 빼서 여기서 뺄게요. 되죠? 답이 나와 있어?
218.
이게 답이에요? 맞는지만 확인해 봅시다. 맞을 거예요. 설마 틀리겠어. 자, 4H 10이야. 둘 더해. 그러면은 14 하나 빼면 13, 13에다가 combination 10인데 3으로 할게. 13, 12, 11, 3, 2, 1, 꺼져, 꺼져 2개, 26, 26, 286 빼기 얘는 16, 4H5야. 둘 더해 4H5였어? 둘 더하고 하나 빼 8, C 5인데 3으로 계산 8, 7, 6, 3, 2, 1 꺼져 꺼져 8, 7, 56. 근데 4를 빼. 그럼 4를 다시 빼면 이게 12, 10이랑 56이랑 더했어? 얼마야? 68, 그죠? 여기서 68이야? 응? 답이 뭐가 나온다고?
218.
이게 218 나와요?
응.
그러네요. 그죠? 되지? 안 어렵죠? 그지? 쉽네, 쉽네, 쉽네. 자, 따라가.
숫자 3개만 쓸 거래. 1, 2, 3만. 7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래. 1, 2, 3을 모두 한 번 이상씩은 사용하래. 모두 한 번 이상씩 사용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숫자 2는 반드시 짝수 번째 자리에만 오게 하라고. 아, 숫자 2는 짝수 번째 자리에만 오래. 경우의 수를 구하려고 한다. 다음은 구하는 과정의 일부이며 가, 나, 다의 알맞은 수를 P, Q, R이라고 했을 때 다 더하면 얼마입니까? 라고 물었어요. 생각해 봅시다. 2를 한 번만 사용해보래요. 2를 한 번만 사용할 거면 2를 10의 자리에 오도록 경우의 수는 이건 이거네요. 그러면 1, 2, 3만 사용할 거고 2를 한 번만 쓸 거라며. 그지? 응. 근데 2를 10의 자리에 쓸 거라고? 그러면은 7자리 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중에 여기다 2를 썼대. 됐지?
응.
그럼 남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리에다가 한 번 이상씩은 사용하라 그랬지? 그러면은 이걸 나열하는 방법, 뭐 이걸 나열하는 방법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죠? 이걸 뭐 이렇게 할 게 아니라 2는 더 안 쓸 거고 1 또는 3이잖아요, 그지? 그럼 여기 1 또는 3을 쓸게요. 몇 가지?
맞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총 2의 6제곱까지 해서 됐지?
근데 이 한 번 더 쓸 수 있지 않아요?
네? 아니요. 2를 한 번만 사용한 경우를 따지라며요.
아,
그러니까 한 번만 사용한 경우를 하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 나머지는 2가 없을 테니까 1 또는 3이죠?
네.
그러면 다 짜놓고 그 뭐 한 번 이상씩은 쓰라고 했으니까 싹 다 1입니다, 싹 다 2입니다. 딱 두 개 빼란 소리 아니에요?
음,
64 빼기 2구만, 62구만. 그죠?
네.
62. 예, 맞아요, 이거?
네, 이게 답이에요.
아무튼 됐죠? 근데 2를 짝수 번째 자리에 오게 만드는 게 2를 여기 쓸지 여기 쓸지 여기 쓸지니까 여기다 곱하기 3을 하라는 뜻이에요. 그죠? 뭔 소리인지 아시겠어? 응? 여기 지금 요거 곱하기 3인 거잖아요.
응? 왜요?
그러니까 이거는 2가 10의 자리에 있을 때고, 야, 2가 100의 자리에 있을 때도 똑같을 거 아니야? 얘가 여기 있을 때도 똑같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방금 나왔던 요게 세 가지 나올 거다 이거죠.
음,
그게 얘다 이거죠.
네.
개쉽죠?
네.
계속. 그러면 2를 두 번 사용한 경우는 어떻게 돼요? 2를 세 번 사용한 경우는, 2를 세 번 사용한 경우 먼저 해볼까요? 요것만 하면 되니까, 그지? 2를 세 번 사용한 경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리인데 여기도 2고요, 여기도 2고요, 여기도 2예요. 그죠? 이해돼요?
네.
1 또는 3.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2의 4제곱까지 해서 모두 1로 발랐어요? 모두 3으로 발랐어요? 두 개 빼시면 되겠네. 그지?
네.
졸라 쉽네요. 16-24. 됐죠? 쉽지?
네.
아니, 질문? 질문? 말씀드릴 게 뭔데요? 보자. 1, 2, 3, 4, 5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6개를 택하래. 그래서 이걸 일렬로 나열해서 6자리 자연수를 만들 거고, 나열된 6개의 수를 모두 곱한 값이 n인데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6자리 자연수는? 이라고 물었고요. 24의 배수이지만 16의 배수는 아니어야 된대요. 그럼 24의 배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생각을 합시다. 24의 배수를 만들려면 2의 3제곱 곱하기 3이 와야 돼요. 그죠?
네.
그죠? 그러면은 2가 3개 이상은 와야 되는데 3도 반드시 와야 되겠고.
좀 아직 초반에
그런데 어떡하라고? 16의 배수는 아니라고 했으니까 2가 4개 이상은 절대 오면 안 돼요. 그럼 2를 어떻게 하면 3개 오게 만들까를 먼저 고민합시다. 그럼 2를 3개 오게 만드는 거는 2를 포함된 거면 얘랑 얘잖아.
계산이
네.
이렇게 할게요. 2 하나 4 하나 있는 경우가 있고요.
음.
2 3개인 경우가 있어요.
세상에.
네.
그 외에는 없어요.
음.
이해됐어요?
네.
3은 하나 이상 포함하라 그랬죠?
네.
그럼 생각해 봅시다. 근데 2, 4는 이제 얘기가 끝났어요. 여기선. 2, 4 뽑아올 거야 라고 하면 더 이상 얘들은 뭐 더 갖고 오는 건 안 돼요. 됐죠? 그러면은 봐봐. 넌 6개 택할 거라며. <clears throat> 남은 자리가 몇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어요. 그죠?
네.
이 4개의 자리에 3은 반드시 하나 이상 와야 되고요.
음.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바로 계산해 볼게. 6자리가 있대. 2가 어디 있을까? 몇 가지?
여섯 가지?
응. 네가 2를 어딘가에 배치해야 될 거 아니니, 그지? 자, 4는 어디 있을까? 몇 가지?
다섯 가지?
됐죠? 자, 그럼 이제 고민해봐요. 2, 4는 안 올 거죠?
네.
얘가 누굴까? 몇 가지?
세 가지?
응, 1 또는 3 또는 5로 할 거야. 알았지? 근데 나 이렇게 하려고 해. 3이 하나 이상은 들어가라 그랬지.
네.
그러면 각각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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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지 해놓고 3이 전혀 없는 거 빼면 되지.
네.
3이 전혀 없다는 얘기는 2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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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가지 아닐까?
네.
그래서 여기다 곱하기 3의 4제곱 즉 81에서 2의 4제곱 즉 16을 빼세요. 그럼 되겠네요. 그죠? 똑같이 할까요? 2, 2도? 자, 6개의 자리가 있어. 그 중에 3자리를 골라서 2를 집어넣을 거야. 6개의 자리 중 3자리를 고르세요. 그죠? 그럼 그 자리들은 모두 2예요. 됐죠?
네.
똑같이 합시다. 3가지, 3가지, 3가지. 근데 3 제외하고 한 건 뺄게요.
이해됐어요?
네.
계산해볼까요? 9 빼기, 뭐 이게 27 빼기 8이야? 이해됐지? 얘가 19네? 그죠? 63은 6, 5, 4, 3, 2, 1, 22구만. 됐지?
음.
그럼 19가 20개 있으면 380이야? 됐죠? 얘는 세봅시다. 요거 30이죠? 81에서 16을 빼면 얼마요? 얼마야 이게? 4, 5, 7, 65예요? 65가 30개 있어야 돼요. 65가 일단 3개 있어. 5, 35, 1, 6, 3, 18, 19, 1950이구만, 그지? 여기다 1950을 더하래요. 0, 3, 1 올리고 3, 2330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3번. 쉽죠?
네.
네, 그렇죠. 심한 문제가 아닌 것 같다. 요건 나중에 좀 합시다. 일단. 그거까지 먼저 하세요.